먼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아, 네. 전 별내에 사는 스물세 살 우서연입니다.
오늘 입고 오신 옷은 되게 뭔가 편안한데 약간 꾸안꾸 느낌이신 것 같은데 평소에도 약간 그런 식으로 입고 다니세요?
맞아요. 네. 저는 상체를 붙게 입고 너무 붙게 붙게 입으면 젓가락 같으니까 약간 바지를 조금 와이드하게 입어서 딱 꾸안꾸 데일리가 제 주 무드입니다.
음. 아. 근데 어깨가 되게 직각 어깨로 예쁘신 것 같아요, 지금.
네, 그래서 제가 약간 붙게 입는 걸 좋아해요.
그 오, 오프숄더 이런 것도 좋아하세요?
오프숄더 너무 또 이렇게 노출은 제가 못하고 부끄러워서.
아, 오늘 오프숄더 있을 수도 있는데?
어, 좋아요. <laughs> 도전.
평소 그럼 약간 추구미 같은 그 연예인 막 좋아하시는
저 완전 추구미 있는데 적어놨어요. 제 추구미는 <laughs> 지젤입니다.
어디서? 어디다 줘?
제 비계.
아, 진짜요? 아, 이따가 에스파 노래 틀어드려야 되겠네요.
아, 그럼 춤을 춰야 되나요?
네. 근데 저도 좋아하거든요. 저, 아, 어, 춤도 추실 줄 아세요? 약간 막간의 타이밍에 <laughs> 비하인드 캠 거기다가 뭐.
아.
오늘 어울리는 그런 스타일, 컨셉을 찾는 컨텐츠를 할 건데요.
네.
어떤 그런 컨셉이 예상되실까요?
제가 봤을 때 약간 데일리? 네, 사실 제가 원하는 건데 그게. <laughs> 저는 저는 너무 기대됩니다. 뭔가 다양한 옷들이 있을 것 같아서.
다양하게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그럼 한번 같이 입어보러 가실까요?
네.
첫 번째 룩은 프레피 룩인데 혹시 preppy look이 뭔지 알고 계신가요?
느낌은 아는데 제가 설명을 못하겠네요. 짧은 쇼치마에 타이랑 셔츠.
약간 교복 같은, 맞아요.
네, 교복 느낌.
그런 스쿨 룩 같은 거를 얘기를 하는 건데 오늘 그런 스쿨 룩의 느낌 한번 준비해봤고요. 이것도 되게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. 근데 고등학생에서 이제 졸업한 지 한 얼마 안 돼서
얼마 안 됐죠? 약간 익숙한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제가 프레피를 잘 안 입었던 이유가 아, 교복이랑 무슨 사이일까? 해가지고 잘 안 입었는데 오랜만에 이런 오버핏의 자켓 입으니까 너무 신나네요.
<laughs> 약간 스쿨 룩 같은 느낌이니까 범생이 느낌으로 안경 한번 써볼까요?
안경 한번 써볼까요?
네. 와, 진짜 약간 범생이 느낌 나는데요?
저 오늘 공부 열심히 하고 왔습니다.
<laughs> 하이틴 퀸카는 약간 머리띠나 막 이렇게 짧은 상의 막 그렇게 많이 입고 다니잖아요, 영화에서는.
맞아요.
머리띠로 한번 하이틴 퀸카 느낌 한번 내봅시다.
네.
이게 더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.
제가 잘 본 영화가 있는데 어, 갑자기 재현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. 너무 이쁘죠?
아, 귀여워. 그 안경이랑 머리띠 둘 중에 어떤 게 더 취향이신 것 같아요?
저는 무조건 머리띠입니다. 색깔도 너무 예뻐요.
뭔가 실버 포인트로 들어가서.
네, 실버. 딱 포인트 느낌.
이번 룩 어떠세요? 마음에 드세요?
네, 당연히 마음에 들고요. 저희 가방도 너무 좋아요.
다음 룩은 이번 룩이랑 좀 느낌이 다른 걸로 또 준비를 해봤어요.
네.
다음 룩도 한번 입어보러 가실까요? 이번 룩은 혹시 어떤 룩인지 예상이 가시나요?
제가 잘 용어를 모르는데 <laughs> 아메카지?
네. 어, 맞아요.
맞아요?
맞아요.
다행이다.
아메카지 느낌을 내기 위해서 빈티지한 그런 느낌이랄까요?
어, 네.
그런 걸로 코디를 해봤는데 이번 룩은 좀 어떠세요?
일단 이렇게 편하고요. 헐렁한 거 되게 좋아하니까 바지부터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. 개인 소장. <laughs>
개인적으로 <laughs> 이번에 약간 말괄량이 느낌으로 한번 <laughs> 코디가 된 것 같은데 이것도 되게 잘 어울리세요.
음. 이런 바지는 제가 엄청 데일리하게 자주 입는데 이렇게 셔츠 코디를 잘 안 해봐가지고.
전 개인적으로 아메카지 룩을 되게 좋아해요.
아, 진짜요?
이게 봤을 때 너무 귀엽고
맞아요. 어디 놀러 갈 때 어울리게 입으면 딱 좋을 느낌?
이렇게 룩을 끝내기에는 뭔가 이 퍼센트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한번 모카무스가 올해 컬러니까 브라운 컬러로 아이템들로 포인트 주는 게 어떨지.
응, 네. 맞아요. 좋아요.
모자까지 쓰니까 진짜 말썽꾸러기 같아요. <laughs> 가방도 한번 매면 좋을 것 같은데 말썽꾸러기 느낌을 아예 밀고 가면 약간 크로스백 큰 걸로 한번 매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좋아요.
네. 귀여운 룩도 되게 은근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. 그 성격이랑 되게 잘 맞으시는 것 같아요. 발랄한 느낌이.
저 지금 일본 가야 될 것 같은.
<laughs> 지금까지 두 코디 입었잖아요.
네.
둘 중에 어떤 게 좀 더 취향이세요?
제 취향은 사실 프레피의 상의에 아메카지의 하의가
네. 바지를 <laughs> 이게 무슨...
프레피로 가겠습니다. 프레피 룩도 이뻤고 색깔도 이뻤고.
근데 아메카지가 또 질 수 없어요. 왜냐면 저는 아메카지를 좋아하기 때문에 스커트로 아메카지 코디 한번 입어봅시다.
네. 궁금한데요?
네, 가봅시다.
이번에는 아메카지인데 스커트로 한번 코디를 해봤는데 이번 룩은 어떠세요?
저는 사실 숏 캉캉 치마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미디 한번 도전해봤는데 괜찮은 것 같은데? 좀 귀여운 게 더 강한 것 같아요.
맞아요. 엄청 귀여워 보여요, 지금.
네.
네. 둘 중에 본인 취향은 어떤 쪽이세요?
저는 치마.
치마가 더 취향이세요?
네. 제가 원래 바지를 좋아하는데 아, 미디 입어보니까 너무 귀엽더라고요.
맞아요. 봤을 때도 귀여워 보여요.
좋은 것 같아요. 일단 이 가디건 진짜 너무 이쁘고요. 가방도 약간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? 활용도 있는? 색깔도 너무 이쁘고. 이 가디건이랑 너무 찰떡이네요.
네. <laughs> 그러면 지금까지 세 코디 입었습니다. 이제 절반을 입었는데요.
네.
지금까지 중에 이 옷은 한 몇 등 정도일 것 같아요?
저는 일 등.
이게 일 등이에요?
네. 전 이 가디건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 미디도 도전해 봄직하고 그리고 이 가디건 진짜 너 색감이 너무 이뻐요.
아, 진짜요?
아, 진짜 자주 휘뚜루마뚜루 입을 것 같은 느낌이어서 이거 너무 이뻐요.
이번 룩의 컨셉 한번 맞춰보실래요?
아, 저 이거 명확히 알고 있죠? 네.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. 아니면 진짜 웃기겠지만 <laughs> 그래서 나가서 다시 돌아야겠다.
아니면 둘 다 민망한 상황.
<laughs> 맞춰볼게요. 발레코어.
맞아요.
저 이런 캉캉 제가 자주 입는다 했잖아요.
아, 맞네.
근데 색깔도 그레이고 지금 가슴이 막 두근두근.
근데 잘 어울리세요.
<laughs> 정말요?
되게 여리여리해서 그 분위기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이 무드랑 다 잘 어울리시는데요?
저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 가디건이 이렇게 보면 되게 데일리할 수 있는데 여기 셔링이 있더라고요.
맞아요.
이 셔링이 진짜 포인트가 되기도 하고 약간 여립한 옷에 중요한 게 또 소매 길이잖아요.
맞아요.
<laughs> 이거 진짜 소매도 길고 너무 여리여리하죠. 이거 소매 진짜 딱이에요.
그리고 약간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안에.
음, 맞아. inner top도 있고 편하네요, 엄청.
아, 잠시만요. 원래 가방이 없는데 지금 룩이랑 어울릴 것 같은 가방이 좀 생각이 나서 한번 가지고 왔거든요.
네.
둘 중에 골라주시면 됩니다. 가방 요거, 요, 요거?
아, 어떻게 고르죠? 실버로 가볼까요?
예. 신발이랑 가방이랑 약간 둘이 실버라 가지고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이 조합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화이트랑 실버 조합.
이제 다음 코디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
네, 아, 너무 마음에 들어서 벗기 아쉬운데.
서연님, 저희가 나가는 동안 무슨 일이 있었죠?
제가 옷을 갈아입으러 나갔는데 다른 행거에 너무 제 스타일인 옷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 치마 혹시 뭐예요? 이렇게 물어봤는데 <laughs> 피디님이 어? 서연 씨 이것도 찍으실래요? 이래가지고 급하게 추가된
<laughs> 이게 원래 맞아요. 급하게 코디하고 <laughs> 출가된 룩입니다. 똑같이 이어서 발레코어를 주제로 했고 블랙이 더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.
분위기가 약간 다른 것 같아요. 전 거는 밝은 느낌이었는데 지금 약간 블랙도도?
귀여운. 그리고 지금 머리부터 발끝까지 리본 포인트가 되게 많거든요.
맞아요.
극 발레코어인데 이게 블랙이라서 좀 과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. 네.
음. 근데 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진짜 예뻐요.
이쁩니다. 근데 치마가 진짜 잘 어울리시네. 아, 캉캉 치마를 왜 입으시는지 알겠다.
네, 이거 약간 캉캉 스타일이잖아요.
네. 네.
개인 수장 하나 구매해가지고 <laughs> 집으로.
<laughs> 근데 잘 어울리신다, 진짜. 근데 너무 예뻐요, 지금.
아,
그러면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 같은데 이번 코디는 여태까지 입었던 코디 중에 한 몇 등이?
아, 이게 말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? 전 코디들한테 너무 미안하지만 제 원픽입니다. 근데 저 이거 정말 입고 다니고 싶을 정도로.
근데 너무 잘 어울려. 머리띠도 너무 잘 어울려.
어, 네, 머리띠도 있어요.
그러면 다음 코디로 한번 넘어갈까요?
네.
이번 룩은 미니멀 룩이에요. 혹시 들어보셨어요?
음, 네.
약간 심플한 그런 룩을 말하는 거거든요.
음,
근데 느낌이 아까랑 확 달라지셨어요.
뭔가 지금 좀 점잖아야 될 것 같은 느낌?
<laughs> 이번에는 액세서리가 하나도 없거든요.
음, 네.
그게 컨셉이에요, 이 룩에.
그래서 미니멀인가요?
네, 액세서리가 없으니까 옷의 핏이 중요하잖아요.
맞아요.
이번 옷은 핏 어떠셨어요?
바지 핏이 진짜 예뻐요. 바지가 그 허리 쪽이 이렇게 잡혀 있더라고요. 핀턱처럼. 그쵸? 너무 예뻤어요.
잘 어울려요.
핏이.
한번 자켓 벗어서 아니 니트도 핏 한번 보여줄까요?
음, 네.
오, 예뻐요.
하얀 옷이라 그런지 엄청 화사하고
저 지금 직장인 같아요. 느낌이. <laughs> 여기 약간 사원증 있고 성숙해졌어요.
어, 예쁜데요? 이번 룩은 평소에 입고 다니시는 스타일이랑은 조금 거리가 먼 것 같은데 어떠세요?
저 이렇게 자주 입는데 색깔이 달라요. 그레이 블랙으로 많이 입고 다녀서 근데 이런 코트는 제가 잘 안 입고 다녀서 이것만 좀 새롭네요.
아, 무채색.
코트가. 저 이런 게 잘 어울리는 줄 몰랐는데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. 거울을 봤는데.
근데 잘 어울리세요, 지금. 약간 어른 느낌 난 김에 회사원 가방 같은 것도 하나 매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가방 하나 드릴게요.
좋아요.
잘 어울려요, 진짜. 이번 룩에 가장 마음에 드는 포인트가 그러면 바지에?
그쵸?
머리 묶어봐도 좋을 것 같아요.
어, 그럴까요?
다음 룩은 지금처럼 차분한 룩과는 완전 정반대되는 룩을 준비했어요.
한번 가볼까요? <laughs>
자, 이제 대망의 마지막 룩입니다.
네.
혹시 이 룩은 뭔지 느낌이 오세요?
락시크.
어, 맞습니다.
그쵸?
좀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.
어, 정말요?
역, 네, 역시 그 블랙이랑 무채색을 좋아하시는데 다 네, 그런가 봐요.
제가 입는 이유가 있나 봐요.
이너로는 오프숄더를 같이 입어줬는데 오프숄더 아까 잘 안 입으신다고.
음, 네.
<laughs> 네.
아, 예, 부끄러워서 어깨 노출이.
한번 근데 아우터 살짝 벗어봐도 될까요? 네. 이게 락시크 주제라서 레더 포인트들이 되게 많은 옷인데 좀 어떠세요?
근데 색깔은 제가 좋아하는 것들인데 제일 도전적인 룩이었습니다. 확 꾸미고 놀고 싶을 때는 한 번쯤 입어볼 만한 룩인 것 같아요.
이것도 잘 어울리세요.
그래요?
네. 한번 가방도 한번 매볼까요?
어, 네.
네. 지금 레더 입고 머리카락도 생머리라서 그런지 약간 홍대에서 음악 할 것 같이 약간 그런 룩 같이 보여요, 지금.
네. 그쵸. 뭔가 홍대 룩이긴 한 것 같은데.
네네네.
그러면 서연님이 생각하셨을 때 마음속에 일 등 코디는 몇 번째 코디예요?
전 블랙 발레코어 룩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
그게 일 등이에요?
네, 제 마음속 일 등.
그게 그러면 오늘 영상 마치는 소감 짧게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
음, 일단 다양하게 입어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맨날 손이 가는 것만 제가 찾다 보니까 이런 도전적인 의상도 입어볼 그게 없었는데 오늘 다 입어봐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. 저한테 어울리는 것들이 좀 더 찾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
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
오늘도 예모마일!
안녕.